10월 29일 새벽 기도회 말씀입니다. 오늘은 예레미야 애가의 마지막 시간입니다. 본문은 예레미야 애가 5장 11절로 22절입니다. 대적들이 시온에서 부녀들을, 유다 각 성읍에서 처녀들을 욕보였나이다. 지도자들은 그들의 손에 매달리고 장로들의 얼굴도 존경을 받지 못하나이다. 청년들이 맷돌을 지며 아이들이 나무를 지다가 엎드러 지오며 노인들은 다시 성문에 앉지 못하며 청년들은 다시 노래하지 못하나이다. 우리의 마음에는 기쁨이 그쳤고 우리의 춤은 변하여 슬픔이 되었사오며 우리의 머리에서는 면류관이 떨어졌사오니 오호라, 우리의 범죄 때문이니이다. 이러므로 우리의 마음이 피곤하고 이러므로 우리 눈들이 어두우며 시온산이 황폐하여 여우가 그 안에서 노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영원히 계시오며 주의 보좌는 대대에 이르나이다. 주께서 어찌하여 우리를 영원히 잊으시오며 우리를 이같이 오래 버리시나이까? 여호와여, 우리를 주께로 돌이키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주께로 돌아가겠사오니 우리의 날들을 다시 새롭게 하사 옛적 같게 하옵소서. 주께서 우리를 아주 버리셨사오며 우리에게 진노하심이 참으로 크시니이다. 아멘. 여러분, 예레미야 애가를 오늘 이제 마치는데, 예레미야 애가는 1장 1절 시작이 슬프다 이렇게 시작한 애통의 시입니다. 바벨론에 의해서 완전히 무너진 예루살렘의 참으로 안타까운 형편을 바라보는 시인의 마음을 우리가 그동안 절절히 이제 살펴보았습니다. 결국 시인은 이 모든 예루살렘의 이 하나님의 심판 아래 놓인 이 모습들이 결국은 자신들의 범죄, 그 죄 때문에 일어났다고 고백하는 겁니다. 그러면서도 오늘 마지막 부분에 와서는 그러나 여전히 우리에게는 소망이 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마지막 부분 20절에 가면 주께서 어찌하여 우리를 영원히 잊으시오며 이렇게 하나님 앞에 따지듯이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잊을 수 없는 분이다. 하나님은 우리를 버릴 수 있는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왜? 우리와 맺은 언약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하는 말이 우리를 주께로 돌이켜 달라는 거예요. 아직도 우리에게는 기회가 있고 희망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주께로 돌아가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날들을 다시 새롭게 해서 옛날과 같이 만들어 달라고 오늘 간절히 부르짖는 겁니다. 뿐만이 아닙니다. 오늘 시인은 이렇게 아직 우리에게 소망이 있습니다. 기회가 있습니다. 주께서 돌이키시기만 하면 우리가 돌아가겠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모습이 옛적과 같이 다시 새로워질 수 있습니다. 그렇게 말하면서도 시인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예루살렘 성읍, 이 유다의 형편은 참으로 하나님의 공의의 시행, 그게 맞다는 거예요. 그래서 22절 마지막 절에는 이렇게 말하죠. 주께서 우리를 아주 버리셨사오며 우리에게 진노하심이 참으로 크시니이다. 이 말은 무슨 말이죠? 하나님이 행하신 진노, 바벨론에 의해서 이 유다를, 예루살렘 성읍을 이렇게 완전히 짓밟아 놓으신 이것은 옳은 것이며 하나님의 공의가 제대로 시행된 것입니다. 이런 말이죠. 죄에 대한 대가를 제대로 치르게 하셨다는 거예요. 그것이 오히려 우리에게 희망이고 소망이라는 거예요. 거꾸로 말하면 이런 거죠. 그러면 우리가 다시 이 모든 것을 뉘우치고 돌아가면 주께서 다시 우리를 옛날과 같이 새롭게 만드실 거라고 내가 믿습니다. 그런 거예요. 여러분, 사실 이 세상은요, 희망이 없잖아요. 절망이라고 사람들이 말을 합니다. 우리 어제 그제죠, 주일날 10월 27일 날 우리 한국 교회는 참 온 교회와 성도들이 연합 예배를 통해서 참으로 이 한국 사회의 현실을 바라보며 이 모든 것의 책임이 누구에게 있다고 그 강사들이 강단에 서서 이야기를 하던가요? 예, 우리의 범죄 때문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우리를 돌아보지 못해서 이러한 일이 생겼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라도 우리가 현실을 제대로 바라보고 회개하고 주 앞에 나가면 하나님이 아직 우리에게 기회를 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러한 연합 예배와 기도회가 잘 맞춰지게 된 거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근데 오늘 이 예레미야애가 5장 11절부터 22절을 읽어보면 시인은 마지막 부분에서 바로 그 모든 것의 열쇠를 누가 쥐고 있느냐? 여호와 하나님이 쥐고 있다는 거예요. 왜? 그분은 이런 분이라는 거예요. 19절 말씀인데요. 여호와여 주는 영원히 계시오며 주의 보좌는 대대에 이르나이다. 하나님의 보좌, 하나님은 영원한 분이시며 하나님의 보좌는 흔들리지 않고 영원하다는 그러한 소망을 이 시인은 믿음을 가지고 있었던 거예요. 우리 사람들은 늘 넘어지고 쓰러지고 실수하고 연약하지만 하나님은 그렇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그 하나님께 돌아가기만 하면 그 하나님이 우리와 맺은 언약이 다시 우리를 통해서 이루어질 것임을 시인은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있는 거예요. 주장하고 있는 거죠. 자, 오늘 그러한 시인의 그러한 부르짖음, 그러한 확신, 믿음을 생각하면서 우리 11절부터 잠깐 구절별로 살펴보면 이러한 내용입니다. 먼저 11절부터 14절까지 보면 시작은 이런 거예요. 대적들이 시온에서 부녀들을, 이렇게 시작했어요. 대적이 누구겠어요? 바벨론. 바벨론 군사들이 예루살렘 시온에서 부녀들을, 처음에 시작은 부녀들입니다. 그리고 유다 각 성읍에서 처녀들을 욕보였다 그랬어요. 전쟁이 일어나면 가장 약한 자들이 희생당하는 거거든요. 그 얘기를 해요. 12절에 보면 근데 이 부녀들뿐만이 아니라 지도자들은 그들의 손에 달렸고 그들의 손에 매달리고, 이 말은요, 지도자들은 그 적군들의 손에 매달려 죽었다. 아마도 그들이 지도자들을 본보기로 죽이고 그들의 손에 달고 다녔는지 모르겠어요. 얼마나 끔찍한 일이에요. 본보기 보이는 거죠. 지도자들은 그들의 손에 매달려 죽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장로들은 존경받지 못했다. 장로들은 원래 존경받는 자들이죠. 장로, 지도자들이 존경을 못 받으면, 여러분 어른들이 사회에서 존경을 받지 못하면 그 사회는 위험한 거거든요. 질서가 깨지는 거니까. 어른들이 어른들로서의 역할을 못하는 거예요. 장로들의 얼굴도 존경을 받지 못합니다. 사회가 지금 무질서해졌다는 거예요.
13절 청년들이 맷돌을 지며 아이들이 나무를 지다가 엎드려 지오며. 여러분, 맷돌이나 나무는 전부 음식을 만들기 위한 도구들 아닙니까? 근데 청년들이, 아이들이 왜 음식을 만드는 이러한 도구들을 가까이 하고 있을까요? 그만큼 먹고 살기가 힘들다는 거 아니겠어요? 부녀들이 해야 할 일을 어떻게 보면, 근데 아이들이, 청년들이 이러한 것에 관계한다? 먹을 게 없다는 거죠. 경제적인 상황이 얼마나 어려운지를 보여주는 거죠. 14절 노인들은 다시 성문에 앉지 못하며. 여러분, 노인들은 성문에 왜 앉아요? 성문은 성경에서 보통 백성들의 그 사회적인 문제, 시시비비를 가리는 재판하는 장소로 종종 사용되거든요. 성문에 앉아서. 근데 노인들이 거기 못 앉았다 이 말은 법 집행이 되지 않았다는 거예요. 왜? 세상 전체가 지금 불법, 무질서, 완전히 뒤집혀졌다 그런 말이에요. 청년들은 다시 노래하지 못하나이다. 여러분, 청년들은 노래하는 게 그들의 특징이에요. 얼마나 인생을 노래하고 즐겁고 그러한 시기 아닙니까? 또 청년들은 결혼도 하고 그러면서 이 기쁨의 노래를 부르는 거잖아요. 근데 이 청년들이 다시 노래를 못한다 이 말은 왜 못하겠어요? 다 전쟁에 나가 죽어서 사람이 없는 거 아닙니까? 이런 말이에요. 대적들의 행위로 말미암아 이 바벨론 군사들, 갈대아 군사들이 예루살렘을 포위하고 공격하는 그 일로 말미암아 총체적으로 모든 각계각층의 사람들이 다 완전히 질서가 무너지고 완전히 뒤집혔다는 거예요. 다 죽고 또 수치를 당하고 또 세상의 그 사회 질서가 다 무너진 그러한 참으로 비참한 상황을 오늘 시인이 이제 마지막 오늘 5장에서 노래하고 있는 거죠. 슬픔의 노래죠. 이렇게 각계각층의 사람이 전체가 어려움을 당하자 어떠한 결과가 생겨났습니까? 그것이 이제 15절부터 18절까지인데 여기에 15절에 보면 우리의 마음에는 기쁨이 그쳤고 우리의 춤은 변하여 슬픔이 되었사오며, 이건 예루살렘 성읍 전체의 분위기예요. 기쁨이 없고 슬픔만 가득한 그것. 춤이 슬픔이 되었다. 얼마나 안타까운 현실인지 알 수 없어요. 머리에서는 면류관이 떨어졌사오니, 머리에서는 면류관이 떨어졌다. 머리가 할 수 있는 게 뭐예요? 면류관 쓰는 거예요. 머리는 영광의 면류관, 자랑의 면류관, 승리의 면류관, 그게 머리 아닙니까? 근데 거기에 그러한 면류관이 없다는 거예요. 이거는 세상에 희망이 없음을 말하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시인은 이 모든 것의 책임, 원인을 어디에서 찾냐면 오라 우리의 범죄 때문이니이다. 우리가 죄를 지어서 이러한 일들이 생겼다고 고백하는 거예요. 우리의 죄 때문이다. 얼마나 정직합니까? 결국 유다 백성들의 범죄 행위로 말미암아 오늘 예루살렘 성읍 전체가 종교와 또 정치와 사회의 모든 질서가 무너지고 하나님의 성전이 있는 이 시온이 황폐해지고, 그리고 그 고통이 얼마나 심했는지를 오늘 시인은 노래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17절에 보면 결과적으로 그러한 일로 인해서 우리의 마음이 피곤하고 우리의 눈들이 어두우며, 이것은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얼마나 혼미한 상태, 얼마나 힘겨운 상황에 놓여 있는지를 보여주는 거예요. 마음도 피곤하고 눈이 어둡고 몸도 마음도 아프다는 거거든요. 왜 이러한 일이 다 생겼다고요? 우리의 범죄 때문입니다. 결국 이러한 모든 결과물은 한마디로 말해서 이 시온산이 사람들이 사는 곳이 아니라 황폐해지고 여우가 노는 그러한 야생, 광야 같은 세상이 되었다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예레미야는 얼마나 마음이 찢어지고 아팠을까요? 자기가 그동안 보아왔던 세상과는 전혀 다른 세상이 눈앞에 펼쳐지고 있는 거예요. 그걸 바라보면서 울부짖고 슬프다 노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오늘 여기 본문의 마지막 19절부터 이하에 보면 오늘 시인 예레미야는요, 그러나 우리에게는 아직 소망이 있다는 거예요. 누굴 생각하면? 여호와 하나님을 생각하면 우리는 아직도 소망이 있습니다. 왜냐? 여호와 그 하나님은 영원히 계시고 그의 보좌는 대대에 이르기 때문이다. 이건 이제 시인의 믿음 아닙니까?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주장이에요.
그래서 정말 뻔뻔스럽게 이렇게 따져요. 주께서 어찌하여 우리를 영원히 잊으시오며 우리를 이같이 오래 버리시나이까? 어찌하여 왜 하나님 우리를 버리시고 잊어버리십니까? 그러시면 안 된다는 거죠. 왜? 우리들과 맺은 언약이 있지 않습니까? 라고 따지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가 주께로 이제 돌이키겠습니다. 그러면 주님 우리를 돌이켜 주십시오. 우리가 주께로 다시 돌아가겠습니다. 우리를 돌이켜 달라고 약속을 믿고 주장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의 날이 옛적과 같이 되겠습니다. 라는 믿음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인은 마지막 22절에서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그러나 이 모든 것들은 하나님의 공의의 시행이며 하나님에게는 잘못이 없다는 거예요. 그 말을 이렇게 했어요. 22절. 주께서 우리를 아주 버리셨사오며 우리에게 진노하심이 참으로 크시니이다. 이건 하나님이 이렇게 한 게 잘했다, 뭐 그러한 의미가 아니라 우리의 범죄에 대한 하나님의 이 진노는 옳다는 거예요. 우리를 아주 버리신 것도 옳은 거고 우리에게 진노하심이 정말 큰데 그것도 옳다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공의 아닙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오늘도 이 예레미야 애가를 마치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다시 한번 생각합니다. 하나님은 공의를 반드시 시행하시는 거룩하신 분이세요. 때로는 너무하다 싶을 정도로 우리를 심판하시지만 그게 사실은 우리의 희망이고 우리의 길이 아닙니까? 그 거룩하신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를 영원히 계시면서 다스리시는 이 놀라운 하나님임을 믿고 오늘도 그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돌이키는, 그래서 이 세상을 다시 예전과 같은 세상으로 회복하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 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레미야 선지자가 황폐해진 예루살렘 성읍을 바라보며 슬퍼 안타까워 이 슬픔의 노래를 불렀던 것을 기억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사는 이 세상 어떠한 일들이 곳곳에서 벌어지고 있는지 우리의 눈을 들어 바라보게 하시고, 하나님 어찌하여 주께서 우리를 잊으시고 이렇게 오랫동안 버리십니까? 이렇게 외치지 않도록 하나님 우리가 먼저 주께로 돌아가고 돌이키는 귀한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우리의 날들을 다시 새롭게 옛적같이 되는 그러한 소망을 가지고 날마다 주 앞에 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